나도 줘, 나도 줘, 나도 줘.
아, 진짜 짜증나. 아, 짜증나. <laughs> 아, 기빨려. 기분이가 어때요?
좋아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씨. 라피트 1분 남기고 도착. 난바역으로 갑니다. 소영아, 얘 너 케이스 같이 생겼어.
미친 거 아니야? 맞다, 이거.
집에 가다 말고 길거리에서 빵 먹는 중. 이게 맞아?
일본에 왔다는 걸 알리고 싶다 하면 이 크림 브랄리 아이스크림 먹어줘야 돼.
계란 토스트 저도 먹어주세요.
저급해, 우리 너무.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더워요. 고생 끝에 도착. こんにちは. 일본에 오면 복물을 꼭 먹어야 되거든요. <laughs> 무해지에 왔습니다. 진짜 맥주 너무 맛있어요. 그냥 이렇게 먹는 게 맞겠지?
이거 앞치마 이거.
아. 아까 볶을 때 했었어야 되는데. 맛있어?
맛있어. 근데 막 자지러지는 맛은 아닌데 맛있어. 그냥 맥주 안 짜. 맛있어. 근데 토핑 하나 뭐 추가해서 먹었으면 좀 맛있을 것 같아.
얼굴이 맨들맨들해.
그냥 도전해봐.
아니, 우리 결혼할 사람 없으면 같이 살자고.
아니, 같이 사는 거는 괜찮은데 제주도는 좀 아니지 않아?
안 가면 되잖아, 제주도.
너가 제주도 가자며.
안 가면 되잖아.
안 갈게.
부산 가면.
그럼 서울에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서울 가자.
좋아.
재미가 없잖아.
알겠어.
리필이요. 우와.
에? 태풍이 휩쓸고 간 자리. 띠로리. 피니쉬.
당고. 당고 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
<laughs> 주문 잘하노.
Ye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 아싸치.
어때요? 맛있어? 먹어. 아, おいしいですか?
おいしいですね.
<laughs>
우와, 치즈 아니죠?
응?
<laughs> 아, 뭘 좀 아시네. 방송을 하시네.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앉아서 강 보면 진짜 좋겠다. 계곡이야, 이거?
계곡이지.
헉, 너무 예뻐. <laughs> 브이로그에 미친 자들. 장관이다, 장관이요.
내가 왜 짜증나냐면,
야, 예쁘다, 너. 지금 예쁘다. 어.
여러분 교토 오세요. 야, 이거 근데 핑크색으로 안 나오고 주황색으로 나와서 좀 아쉽다. 왜 낚시를 하시니? 얼굴 왜 이렇게 부었지?
몸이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너가 모르는 거 아니야? 어떤 게 요강이?
핑크시야. <laughs> 악시.
예약했어요.
기본 세팅. 혹시 매실사와도 있나요? 매실사와. 아, 있어요. 그거 두 잔. 아, 나 또 안 먹어봤는데. 아니, 괜찮아요.
나도 안 먹어봤는데 괜찮아요. 네.
사람?
어.
아.
야, 짜증내. 그런 거 좀 묻지 마. 어때? 얼굴?
뭔가? 뭔가 어두운 것 같은데? 아스파라거스, 소고기, 명란마요, 빵.
오.
야, 맛있어.
눈 좀 질게.
응.
음.
응?
미쳤어?
생강 들어있다. 너 생강 잘 먹어?
응? 좋아하진 않아.
먹자마자 생각난다.
이게 뭐라고 했지?
빵, 명란마요. 마파두부, 새우랑 양파, 낫또. 태어나서 처음 먹는 낫또.
응?
그러니까
무서워.
미끈미끈해. 아, 失礼します。生一つお願い。
뭐라 하면 내가 죽여줄게.
아니야. 야, 제발 먹어봐.
야, 이거 봐.
와.
응?
맛있어? 응. 맛있다.
나는, 응.
맛있지?
음. 전봉똥집.
얘 뭐라 했지? 응? 아, 너 깻잎이라 그랬다.
응, 아, 맞다, 맞다. 같이 먹으면 더 배불러.
이거?
응. 포만감 있잖아, 야채가. 먹은 것도 없진 않아.
청록색이야. 전복이 맛있다.
전복.
메인 메뉴래요. 새우, 새우, 새우. 새우에 레몬 뿌려 먹으래. 새우, 치킨버거, 게살.
뜨거워 보여.
응.
야, 머리가 너무 맛있어.
응.
머리 먹었어?
응.
응. 어? 맛있어?
응.
맛있다.
私の彼氏です.
너 카레야?
짜증나. 손 놓고 싶어.
녹는 거 좋아해.
아니, 놓고 싶다고. 야호. 겟. 면세로 제가 좋아하는 어나더 향수를 샀답니다. 중 거의 10통째 쓰는 중. 일본에서 제로 칼로리 사과를 발견했지 뭐예요? 36칼로리. 자몽 맛입니다. 레몬 맛도 있어요.
이쁘지?
맛있다. 얇게 깔린 요 갈색이 빵 같은 느낌이라서 빵이랑 푸딩이랑 같이 먹는 느낌? 그리고 여기 밑에는 카라멜 소스.
쓰레기 인사해.
<laughs> 짠.
탄산. 아야, 너 근데 이거 너무 달아. 날씨 요정이 여기 있잖아. 원래 비 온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서윤이가 있어가지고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짱구마을 온 것 같아.
일로 가요.
길 찾는데 남자친구. 자기야 좀 빨리 가면 안 돼? 더운데?
찾고 있잖아.
아, 계속 짜증 낼 거야?
헤어지자.
어? 타코야키 집에 도착했어요. 마마타코. 타코야키 기다리는 중. 타코야키를 get했습니다.
미션 성공.
안 뜨거워.
식었나 보다.
응. 제가 생강을 못 먹거든요.
나도.
근데 일본 타코야키에선 생강 맛이 많이 나요. 어디 가든.
씨발, 네 허벅지밖에 없잖아. 길 찾는 게 좀 하는 거야.
어. 포크? 어. 다이마루까지 와서 하브스를 포장합니다.
아, 예뻐. 야, 진짜 예뻐.
해파이브. 직접 만들어주시고 주문을 하면 하나하나 만들어주시고. 너 삼각대 안 갖고 왔어?
어. 장어 크기 봐. 야, 미친놈. 진짜 와사비는?
어? 들어있는 게 단가 봐. 들어있는 대로 먹자. 연어는 맛 업이지.
또 봐, 씨발, 살이 왜 젓가락이 난 안 벌려지나 했어.
음. 근데 밥이 너무 많아.
그냥 나 밥 덜어 먹을래.
응, 덜어 먹어.
정어리?
응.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얘네가 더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싶다.
나 이게 미친놈이야.
그게 뭔데? 뭔지 모르지?
노도그로.
여독일사?
우니가 하나도 안 비려.
맛있다는 거야?
응.
뭔가 맛이 없는 것처럼 얘기해. 우니가
생강 맛이 너무 심해.
기본 카메라 간다. 네, 딱 보면 스시는
이게 느려 떠졌어.
락교 있어요. 뭐라고?
아리마스카.
어?
아리마스카.
아리마스, 락교 아리마스카.
우리 진짜 술 먹는 속도 똑같은 거 진짜 킹받는다. 생새우랑 장어랑 계란 시켰지. 맛있겠다.
맛있어? 응. 어. 고치소사마 데시다. 대박 먹는 의사 없으세요?
네, 제 방문 의사 없어요.
대박 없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최소연 씨. 최소연 씨. 아.
아, 냄새. 참 맛있을까?
맛있겠냐?
싫어.
꼭 먹어야 되는 자지 푸딩. 나 편의점에서 커피 처음 사 먹어봐.
진짜?
어.
맛있더라?
그래? 패밀리마트 커피 너 어디 한번 보겠어? 제가 정말 정말 먹고 싶었던 하브스 케이크. 서윤이 쫄라서 사러 갔어요. 이거 밤 케이크랑 밀크레이프 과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너무 맛있겠죠?
시원해? 맛있지?
메론 맛이 진짜 진하다, 그치? 참외인가?
과일 샌드위치거든? 응. 그거 딱 7시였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그치? 겨드랑이 너무 간지러워.
한국어 메뉴판이 친절하게 있습니다. 한국어 메뉴. 우설. 맛있겠다. 배 나 안 부른 것 같아. 맛있겠죠? 맛있겠죠? 대창도 나왔습니다. 예약하고 와서 서비스 주셨어요. 무슨 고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맛있어. 더 이렇게 먹어.
네, 가져갈게.
언니, 너무 고기가 성의 없이 툭툭 떨어지는. 진짜 느끼한데 진짜 맛있어. 와, 엄청 짱 커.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과자를 이만큼이나 사버렸어. 리코상 실물 영접. 리코상 곤방와. 일본인이 추천해준 편의점 로손 치킨. 이거 맛있어요. 할게. 입 갖다 댈 준비. 오!
왜 그래?
덜 차가워서. 됐다. 아, 힘들어. 앞머리 봐. 먹어볼게요.
어려운 녀석이야.
아, 치킨 하나 더 살 걸.
개 맛있어?
응. 라면 살 걸 그랬나? 제가 로손에서 가장 좋아하는 모찌뿌요. 235칼로리.
맛있다? 모찌뿌요.
안 되겠다, 먹어야겠다.
이거 찾으려고 편의점 몇 개 돌았지? 6개? 맛있겠죠? 어, 녹았다. 빨리 먹어야겠다. 이렇게 6개가 들어있고 포크도 들어있어요.
그럴 땐 포크 댄스.
야, 맛있다.
하면 해.
잘하죠. 잘해갑니다.
아.